<clears throat> 어땠어?
오빠 진짜 너무 잘해요. 안녕하세요.
호칭 정리를 좀 하고 갈게요. 저한테는 그냥 다옴 오빠라고 하시면 되고요.
아, 네.
호칭 정리해야 빨리 친해지니까. 뱅큐는 17살이고 GK 꼬맹이는 13살입니다. 야, 누나한테 니들도 빨리 자기소개하고 까불어봐.
네. 자동문 뱅큐입니다.
아, GK 이 새끼 삼촌한테 존나 까불더니 누나 오니까 발그레 해가지고 한마디도 못하네 이거.
예.
수줍어가지고 말 못하네 우리 치키야.
빨리 도아 누나한테 인사 안 해?
안녕하십니까, 누님. 13살 잼민이입니다.
아, 네. 잘 부탁드려요.
와, 근데 내가 늙기는 늙었나봐. 뱅큐가 17이고 도아가 21살이니까 이 4살 차이가 나는 왜 이렇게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 보이냐?
말이 나는 거야.
어,
나이 들면은 4살 차이는 아무것도 아니야. 도아야, 호칭 정리했으니까 자주자주 부르면서 좀 친해지자. 빠르게 빠르게.
알겠습니다.
오빠한테는 말 편히 해도 돼.
오빠 맞아요.
아, <laughs> 오빠 지금 아빠냐?
6팀 오는데요?
괜찮아 괜찮아.
여기 내린다?
몇 미친.
자동문 그 자체다.
형들 그만 괴롭혀 임마 씨. 1번 핀 단지 쪽으로 좀 후방으로 좀 빼자.
강 조금 나와.
야, 있다 있다. 1번 핀에도 애들 많다. 그 GK야, 형자리야.
넵, 넵, 넵. 여기 가볼래?
야, 왼쪽으로 뺀다. 아, 저기 골고루 개피. 가자, 건너가자. 아, 난 못 건너간다.
조심해, 다음요.
난 못 건너가. 난 창고 볼게. 나이스.
여기 다 컷이야.
여기 창고 쪽에 많다.
그거 조심해. 이거 템만 조금 먹고 바로 갈게.
창고 둘 이상. 야, 창고 뒤쪽이랑 교전한다.
창고 하나 기절. 창고 붙어봐.
창고 붙일게.
나 앞에도 안 해.
창고 하나 쏘다. 아, 두 마리.
여기 가줄게.
도안아, 여기 붙었어요. 천천히 하면 돼요. 여기 P1이야. 아니,
스. 아, 야, 진짜 너 운전.
아,
아니 반타야 너.
아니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.
야, 이거는 어쩔 수 없어. 억까야.
떨어지는데 뭐 내리면서 뭐 머리를 받쳐야 돼?
모배가 널 억까하는 게 너무 웃겨.
야, 뱅큐야, 왜 이렇게 군기를 잡어?
아, 어까 개질이네. 아,
아니 모배가 반타를 억까하는 게 웃기다고.
애 기죽게. 애 기죽게.
이 정도로 키 안 주고 얘는 내가 봤을 때.
멀미나긴 하네요.
I'm recalling a teammate.
도아님도 멀미가 나신데.
야, 도아 누나라 그래.
Thanks.
도아야, 애들한테는 뭐 바로 말 놓는 거 편하지?
노력은 해볼게요.
I got
빨리 말 못 놓는
아,
supplies.
스타일이구나. 오케이.
나이스.
네네.
페카도 등산 갈까? 페카도 그냥 갈까?
이거 서클 바뀌는 거 보고 가면 좋긴 한데 여기까지 들어가자.
보고 가는 게.
1번까지.
내가 벤큐 형 태우고 갈게.
난 자리 먼저 봐놓을게. 선발로. 야, 그쪽으로 차 간다.
앞 차 지나간다. 앞 차
차 하나
Marked a
지나간다.
지나간다.
location.
아,
이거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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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쏴.
미친. 아니, 개잘 쏴.
아니.
와, 이거 개 많아.
야, 이거 안 된다.
나는 풍뎅이 있어. 살면 그만이야.
일단 여기 추가로 털면 되겠다. 여기 안 털려있어. 살리는데.
Watch out!
거기 능선에 사람 있어. 각 안 나오게 와.
차
어우, 씨발. 야, 여기 집에 사람 있나 보다.
1분 맞는데.
아, 잠깐만.
왜?
나이스.
하나 기다려.
아,
아이, 진짜 개딸피야.
일단 도아부터 살릴게. 손 댈 수 있는 인원부터.
이거 트럭 좀 터쳐주라.
손 좀 대고. 넌 못 살릴 것 같아.
얘 살린다?
네.
Watch out!
여기서.
오케이, 오케이.
얘 안 살렸어, 아직.
천천히.
살린다, 다시.
아, 이 저걸 안 죽네. 살았다.
됐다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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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좀. 창고 다시 들어갔어.
창고 들어왔어요? 아, 잠깐만.
살려봐. 기절.
나이스!
나이스.
뭐야!
근데 왜 또 기절이냐, 쟤.
우와, 존나 멋있어, 형. 여기서, 여기서!
Watch out!
아니구나. 아, 싸우네.
처치 한 팀은 끝났어.
나이스.
나이스.
와서 밥 먹어. 연막 깔아놓을게. 여기 하나랑 연막 깔아놓은 시체 두 개 밥 먹어.
와, 개맛있다, 진짜.
밥 먹어, 밥 먹어, 밥 먹어. GK야, 이게 백업이야. 어땠는데?
방금은 좀 멋있었다.
좀 멋있었던 게 아니라 존나 멋있었지, 그냥.
<laughs> 새끼 또 존나까지. 일단 GK 타봐.
후만이 맨날 끌리냐.
그니까.
한 명씩 날라야겠다.
여기 가만히 기다리세요. 우리 갔다 올게요.
아, 오토바이 있네요.
오토바이 있어? 그러면은 in circle 볼 테니까
나이스.
아,
어?
아, 뭐야.
대리 탔다.
바로.
빨리 잡아줘야 된다 이거.
창고 코너.
Watch out!
오케이.
1분 남았다.
세대.
진짜.
혼자 해봐.
됐어. 살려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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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역시 다옴은 다르다.
에이 자식. 이제서야 형한테 까불던 GK가 형을 인정하기 시작하는구만. 거기 자리 계속 지켜. In circle이니까 자리 좋다.
Watch out!
여기 보급 또 먹는다.
아, 쟤 애답이다. 아, 내가 못 내밀겠다. 얘 애답이야, 여기.
하나 기절. 야, 왕관집 푸시 가자.
나이스. 어디 다운이야? 간다?
어, 가.
하지만 갑자기 붙은 적들의 뒷각에 전멸하고만
아, 까비.
아, 너무 빨리 판단했다. 이거 내 실수다. 미안하다. 아, 무지성 여포하던 시절 오더했다.
게임하는데 왜 자?
잠깐만, 초딩법. 야, 마도 한 판 쉬어. 야, 니네 둘이 싸우면 안 돼?
알았어.
싸우지 말자. 봐봐, 가속무빙, 나 가속무빙 쩔지.
근데 왜 나한테 줘? 아니야, 아니야, 미안해.
그러게.
아니야, 아니야, 미안해, 미안해.
아니, 이건 시용이야.
GK 너 너무 자리를 오래 지켰어.
아니, 미안해, 미안해. 진짜 미안해.
아니, 괜찮아.
오늘도 평화로운 다옴의 검.
야, 부모님한테 게임 너무 많이 한다고 혼나는 거 아니야?
응?
저는
엄마랑 아빠도 게임해가지고 말 못함.
아, 그래? 게임하는 집안이구나.
부럽다. 나는 그냥 엄마가 그런 말 안 하던데.
그게 좋은 거야. 원래 너희 나이 때는 뛰어놀고 게임하고 그게 맞아. 야, 근데 야, 니네는 요새 솔직히 밖에 나가서 놀라 그래도 안 놀잖아. 게임이 워낙 잘 돼 있어서.
좀 자주 나가요, 저는.
아니, 나도 자주 나가.
나가면 뭐하고 놀아? 초딩은?
코너 가고,
친구들이랑 축구하거나, 맞아, 나도 코너 가고 마라탕 먹고.
야, 구슬치기, 딱지치기, 학종이 따먹기 이런 건 안 하냐?
할아버지가 있겠네.
딱지는 했던 것 같은데. <laughs>
속보, 뼈마디가 아프다.
왜요?
<laughs> 게임 8시간 넘게 하니까 뼈마디가 아파.
그럴 연세시구나.
아니, 도아야, 이거 깻잎 한 장 차이야, 너랑.
네네.
편하게 해.
아,
내가 방송 때문에 나이는 비공개지만 그렇게 많이 차이 났나.
목소리가 딱 19살?
그만 빨아줘.
곱하기 2.
<laughs> 곱하기 <laughs> 38살, 와.
곱하기
그거보다는 훨씬 어려.
네?
37살?
어허, 뭐 이렇게 높게 보는 거야? 그만 물어봐.
울지 마.
어쩌겠어. 늙은 걸 뭐.
눈물에 그렁그렁 하는 거 있는데?
아이, 씨발 얼마나 것들이. 씨.
뭐라고? 주병을?
여기 한 두 스쿼드 있는 것 같아요.
얘들아, 맵에 고정핀 저기 위치 찍어봐봐.
야야, 좀만 앞으로 가봐, 앞으로 가봐, 임마.
Watch out!
보여줄게.
얘들아, 저기 위치 어딘데?
홀로그램. 야, 왜 안 돼?
아, 이리 비켜봐. 여기 능선이요.
Watch out!
그거 이제 찍어주면 어떡해.
나와봐, 나와봐. 나와봐! 야!
저기 있다.
아이고.
나와보라 했지.
아이고, 이 대매만 하는 대매충들아.
거기, 에.
아, 사플 좀, 사플 좀, 사플 좀. 아, 뜨거! 아, 뜨거! 아, 뜨거!
야, 화염병!
아, 진짜. 아, 화 염병하네, 진짜.
아이고, 이 녀석들 장난치더니 죽을 줄 알았다, 씨.
그렇게 듀커드가 돼버린 다옴과 도와.
와, 나이스.
와, 존나 잘 쏘네.
뭐야.
얘네 일단 정리했어.
나이스.
능선에도 있다. 정면 80 능선.
Awesome. Watch out!
여기 뒤에 연막 치고 들어온다.
Watch out!
아, 씨발. 아.
서클 일단 한 번 더 쓸 수 있어. 꼈어. 맨 앞 건물.
여기 하나.
끝.
나이스.
와, 능선 잡고 너무 좋다.
아, 헤드 한 방. 아, 이게 안, 아,
와,
어?
씨발. 이게 폭 맞네. 우리 위치 정확하게 모른다, 쟤네.
하나 도로 건너요. 네. 제 단차에 하나 엎드려 있고. 아, 기절.
나이스.
나이스.
옆에도 기절.
나이스.
나이스.
잘한다, 도아.
지금 여기 너머에 연막. 와,
됐어, 끝.
나이스.
나이스.
우리 바로 윗단차에 하나 있었어. 나 들어올 때 리드 샷 했거든.
커피 뒤에 둘 다 있는
얘 잘 쏜다. 와, 존나 잘 쏘네? 우리 in이니까 한 번 더 봐도 돼. 쟤네도 하는 꼬라지가 in circle인가 보다. 이거 먼저 기절하면 지겠다. 헤드 한 방. 쟤네한테 서클 줘가지고 이거 나이스.
거.
가자.
나이스.
쟤도 개피야. 이거 가야 돼.
와,
나, 네.
아.
나이스.
와, 나이스.
와, 치킨. <clears throat> 어땠어?
오빠 진짜 너무 잘해요.
아, 드디어 도아한테 오빠 소리 들었다. 와, 역시 남자는 총을 잘 쏴야 돼.